김천이고요. 조규성이 앞쪽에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빠른 움직임 찔러줬어요.
자, 자,
조규성 쪽 통과가 됐어요. 조규성
자,
골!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조규성 기어코 일 대 일 균형을 맞추는 김천 상무입니다.
와우. 어, 김천의 조규성 선수는 이제 수비수들한테 많은 압박을 받았는데요. 이제 득점함으로써 이제 조규성 선수가 그만큼 자신감이 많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자, one shot one kill. 조규성에게 드디어 기회가 찾아왔고, 자, 이 보시죠. 라인을 완벽히 무너뜨리는 침투 패스였습니다.
어, 패스도 기가 막히게 무너뜨렸고요. 와우, 이거 골도 연결하기 힘든데 뭐 찍어서. 어.
자, 조규성.
자, 자, 가는데요, 가는데요.
조규성의 슛! 골! 조규성의 골!
오! 냉정했어요.
다섯 경기 연속골을 이어가는 조규성입니다.
Come on이죠.
예!
칠드런데이의 골은 조규성입니다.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야, 유상원 골키퍼와 이 심리 싸움이거든요.
그렇죠.
추격 기회. 슛 들어갑니다. 조규성의 만회골. 후반 추가 시간 이 대 일로 추격하는 김천 상무입니다.
깔끔하게 득점했고요. 남은 시간 얼마 없지만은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모릅니다.
네, 두 경기 동안 골 침묵을 깨지 못했었는데 세 경기 만에 다시 골을 추가하는 조규성.
아, 지금은 너무 잘 찼네요. 네.
네.
아, 여기서 뺏겼어요.
야, 네, 다시 한번 김천이 밀면서 올라갑니다.
이거 걸렸어요.
이영재 그리고 조규성 들어갑니다.
걸렸습니다. 아, 결국은 야, 그러게요.
골! 조규성 대단합니다. 최근 세 경기 연속골입니다.
그래서 조규성 선수가 전반 끝나기 전 추가 시간 전까지는 끝까지 잘 방어를 했는데 결국은 한번 놓쳤어요.
네.
야, 그리고 지금도요. 지금은
조규성 출발, 조규성, 조규성 골! 선제골 김천이 만들어냅니다. 조규성 선수가 시즌 사 호 골 득점 일 위로 올라섭니다.
네, 조규성 선수가 아주 침착하고 자신 있게 골키퍼를 보고
강윤성. 자, 강윤성이 안쪽까지 올려주는데요. 뒤에서 그리고 슛!
올려요! 들어갑니다. 조규성!
골! 조규성!
이번 시즌 다섯 번째 골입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김천 상무입니다.
와. 근데 이 슈팅은 너무 깔끔한데요.
예!
그대로 반대쪽에 팔을 보고 때렸는데 그대로 꽂혔습니다.
그렇습니다. 강원의 진영에서 공을 뺏고 올라가 봅니다.
반대쪽인데요.
올려줬고요.
네.
헤더!
오! 오!
골대! 골대를 맞았습니다.
와! 기가 막혔는데요.
그렇습니다. 조규성.
자, 이게 얼리 크로스 조규성의 타점이거든요.
예.
영점 조준이 골대를 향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뒤쪽으로 침착하게 공을 돌려보고 있는
쫓아가는 김한길, 김한길의 cutback 올라옵니다.
넘어가야 돼요. 잘 넘어갔어요.
헤더 골키퍼 정면.
야,
아, 이번에 정확하게 헤더를 시도해봤던 조규성인데 정면이었습니다.
야, 지금 김한길 크로스 정말
자, 빠르게 올라와야 되죠.
자, 카운터 어택이 가능할까요? 조규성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조규성 오른쪽으로 원터치 반대편 길게 크로스 도경원 박스 쪽 살아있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와!
자, 다시 쪽 이영재가 돌려줬는데요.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이 터치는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어, 공격 숫자나 수비 숫자 괜찮았고요.
네.
예, 사이드에서 이제 크로스 올라왔지만, 어, 양한팔 선수가 나왔지만, 그렇지만 수비.
다시 볼 차단. 조규성 앞쪽 오른쪽으로 찔러줬습니다.
어, 돌렸죠, 돌렸죠. 자, 그래서 자, 어떻게 판단할까요?
김지현이 잡아냈습니다. 김지현 한번 잡고 박스 쪽 그러나 아, 황인범 선수의 좋은 수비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아, 박은민 선수가 수비가 좋았고요.
네.
조금 많은 김천 입장에서는 공격 이번에 한번 날린 게 정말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이 절호의 역습 찬스 카운터 어택이 시도가 됐어요.
자, 카운터 오케이.
네. 어, 자, 이영재를 선택했고 조규성이 달려갑니다.
다시!
조규성 쪽 침투 패스 박스 쪽 살려냈습니다.
오, 침투 좋아요. 자, 아.
조규성 돌려줬고 그러나 막아냅니다. 중앙의 움직임 고승범은 왼쪽으로 길게. 자, 한 번에 전달이 됐습니다.
자, 또 하나 찬스 나왔고요.
조규성 박스 안쪽 들어왔고 오른발 수비 맞고 벗어납니다.
슛! 오!
코너킥.
아, 득점 위에 조규성 선수의 그 자신감 넘치는 슈팅, 돌파력 정말 보기 좋았고요. 어, 앞으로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지난해 여덟 골을 기록했던 조규성이 올 시즌 이미 이제 열 골을 채웠고 찍어 차줬습니다.
자, 뒷공 갔습니다.
조규성 헤더로 떨궈줬어요.
슛!
슛! 못 맞고 골절됩니다.
머리로 밀어줍니다. 고승범 안으로 밀어줬어요.
야!
조규성 넘어지면서까지 슈팅 시도 어려웠습니다.
아, 지금 이제 볼에 대한 집중력 너무 좋았고요.
네.
일단 몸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발을 뻗었는데 김옥규 선수 수비가 따라가면서 있잖아요. 정확하게 차지 못하게 수비 방해하는 거 보세요.
네.
뭐 저희.
몸만 살짝.